쿠팡 사태 소식으로 이어갑니다. 유출된 개인정보가 또 다른 피해로 이어지진 않을까란 불안감이 가시지 않고 있지만 쿠팡은 구체적인 대응책도 내놓지 않고 여전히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는 십칠 일 정치권이 쿠팡 청문회를 열기로 했는데 김범석 의장에게 출석을 요구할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정성진 기자입니다.
쿠팡 홈페이지 화면에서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사과나 공지는 오늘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. 개인정보 유출 사태 직후 쿠팡은 이용자들에게 보낸 문자 메시지에서 개인정보 노출이라고 표현해 비난을 받았습니다. 지난 삼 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가 유출이라고 제대로 공지하라고 요구하자 뒤늦게 재공지를 약속했습니다.
홈페이지 열어보시면 정말로 그 뭐 아무런 저게 없어요.
그 부분 빨리 그 개인정, 개인정보위원회 등 정부가 협의해서 좀 더 잘 안내할 수 있도록.
하지만 고객센터에만 남아있는 공지글은 찾아보기도 어렵고 그나마도 노출을 유출로 바꾼 게 전부입니다. 소비자들은 여전히 불안감을 지울 수 없습니다. 지난달 이십이 일 카드사로부터 해외에서 결제가 됐다는 연락을 받은 A씨. 쿠팡에 등록해뒀던 신용카드였는데 앱을 열어보니 미국에서 로그인이 돼 있었습니다. 쿠팡은 결제 정보는 안전하다고 밝히고 있지만 A씨는 의심을 지우지 못합니다.
사실상 합리적으로 유출됐다고 의심이 되고 네, 접속 지역 문제도 명확하게 아직까지 답변도 없고.
쿠팡의 이용자 수는 지난 이 일 십팔만 명 이상 급감하면서 이른바 탈팡 움직임이 시작된 거 아니냐는 관측이 나옵니다. 국회는 오는 십칠 일 쿠팡에 대한 청문회를 열기로 했습니다. 창업주이자 실질적 오너인 김범석 쿠팡 아이엔씨 의장에 대해 증인 출석 요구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해외 체류 중인 것으로 알려진 김 의장이 이번엔 모습을 드러낼지 관심이 쏠립니다. SBS 정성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에스비에스 사공성근입니다. 더 많은 기사와 라이브 이벤트까지 받아보시려면 오른쪽에 보이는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